안녕하세요. 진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분갈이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 창을 주문을 했어요. 슈퍼클론. 그래서 이건 뿌리를 안 틀고 삽목판에다가 이렇게 삽목판에다가 키우려고 어린 창들을 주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택배를 받았어요. 그래갖고 예쁘게 키워서 크면은 지금 요즘에는 이 흙을 틀면은 뿌리가 또 안착하기를 힘들어해요. 그래서 제가 뿌리를 흙을 안 틀고 그냥 심어 주려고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얘들이 힘들어하지 않고 지금은 또 날씨도 덥고 하니까 힘들어하지 않고 분채, 흙채 심어야지만이 얘들이 뿌리 안착이 잘 돼가지고 빨리 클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흙을 틀면은 얘들이 몸살을 해요. 몸살을 해가지고 되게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흙을 안 틀고 그냥 흙채 틀지 않고 흙채 삽목판에다가 심어서 키워보려고 이렇게 주문을 했답니다. 그래서 한번 언박싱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애들은 뿌리가 튼실하게 잘 내려졌어요. 저렴하게 잘 샀거든요. 저렴해. 요즘에 다육이들 여름이라서 저렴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싸게 이럴 때, 여름에 이럴 때 이렇게 쌀 때 사가지고 키워가지고 이렇게 삽목판에 키워가지고 이렇게 크게 키워가지고 커지면은 가을에 큰 분에 갈아주면은 돼요. 요즘에 창들이 막 무름으로 가고 농가들도 중간 농가들도 막 다육이들이 무름으로 창들이 무름으로 가고 하니까 싸게 저렴하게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럴 때 주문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삽목판에 심어가지고 커지면은 가을에 큰 데로 옮겨주세요. 저도 그래서 되게 싸게 주문을 했답니다. 싸서. 이런 애들은 진짜 가을에 살라면은 몇만 원 줘야 되거든요. 그래도 한 2만 원 막 이렇게 줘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되게 싸거든요. 한 엽으로만 골라갖고. 그래서 이렇게 여름에 이럴 때 싸게 사가지고 이렇게 심어서 가을에 커지면은 이제 화분갈이를 해줄 겁니다. 제가 원래 집에 언박싱하는 그런 장소를 안 해놨어요. 그냥 혼자 분갈이하고 그냥 바닥에서 분갈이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언박싱을 오래간만에 하려고 하니까 손도 떨리고 힘도 들고 <laughs> 그러네요. 뿌리가 튼실하답니다. 흙 하나도 안 틀어주고 그냥 심어줘요. 애들 몸살할까봐. 여기는 제가 흙 성분을 영양가 있게 배합을 했어요. 얘들은 흙을 제가 배합해가지고 빨리 크라고 그래가지고 가을에 빨리 커서 가을에 분갈이 해주려고요. 그러면은 다시 여러분들한테 다시 그때 분갈이 할 적에 여기서 삽목판에서 자란 애들 분갈이 할 때 그때 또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언박싱 하기에는 진짜 오래간만이에요. 시설도 안 해놓고 제가 또 이렇게 바닥에 흙 떨어지고 그런 걸 싫어해가지고 깔끔하지는 않아도 또 지저분하지도 않답니다. 베란다에서 다육이를 키워도 하루면 몇 번 가서 흙이 떨어졌나 안 했나 보고 제가 그런 성격이에요. 성격이. <laughs> 그래서 집에서 언박싱을 잘 안 하는데 오늘은 마지못해 이렇게 하게 됐답니다. 얘는 콜리예요. 콜리. 콜리. 이 삽목판에서 키워도 얘들 잘 자라요. 키핑장 언니들도 보면은 아주 잘 키우고 있어요. 삽목판에서. 저는 아직까지 삽목판에서 안 키워봤거든요. 근데 처음이거든요. 삽목판에서 이렇게 키우는 건. 그래서 오늘 저도 한번 따라 해보는 겁니다. <laughs> 우리 신랑은 <laughs> 이런 거 하는 거 <laughs> 콜리, 콜리 안 좋아해요. 방으로 들어가길래 <laughs> 말한 거예요. 안 좋아해요. 꽃을 안 좋아해요. 남자들은 대부분 다 그렇잖아요. 아유, 그리고 저는 뭐든지 맨손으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랬더니 아유, 이거 찍는다고 장갑을 끼니까 답답하네요. 답답해. 아, 삽목판이 남네요. 남아. 애들은 둘, 넷, 여섯, 여덟 개인데 삽목반이 남네요. 더 꼬맹이들 더 사가지고, 이건 농장 흙이에요. 농장 흙이라서 어차피 얘들 갈아줘야 돼요. 갈아줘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농장 흙은 오, 얘는 그래도 흙 좋네요. 얘는 흙 좋아요. 이렇게 흙이 좋아요. 그래서 그냥 해드릴 겁니다. 농장에서 산 건데 대부분 상토 이렇게 농장에서 키우는 애들 그런 흙인데 얘는 안 그러네요. 흙이 달라요. 이렇게 이 다섯 개는 얘들 이렇게 다섯 개는 흙이 크는, 이렇게 빨리 크게 하고 뿌리 빨리 내리는 흙이 많이 섞였고 상토, 그리고 다른 애들은 흙이 다 좋네요. 보니까 이렇게 흙을 더 북돋아주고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안 해봐가지고 서툴러요. 서툴르고 애들 입 다칠까봐 조심스러워지고, 카메라 안 찍으면 그냥 천천히 느긋느긋 하겠는데 카메라를 찍으니까 이렇게 흙을 안 들어갖고 잘 클 거예요. 얘들은 흙을 안 들어가지고 잘 클 것 같아요. 사람이 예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잘 클 것 같아요. <laughs> 흙을 안 털었어요. 이 정도만 정도만 하고 상토를 해줘야지 하겠어요. 마사 상토래 말이 혼나오네요. 마사를 해줘야 되겠어요. 마사 해주고 뿅뿅뿅 털어줘야 되겠어요. 잠깐만 마사 가지고 올게요. 마사는 이 가는 마사, 굵은 마사보다 이런 건 가는 마사가 더 나아요. 이런 잔잔한 애들 심어줄 때는 가는 마사가 더 좋아요. 마사가 덜 말랐어요. 말라야 되는데 덜 말라갖고, 아, 어설프죠. 아, 어설퍼요. 그냥 카메라 없이 그냥 혼자 살살 찍어야 되는데 한번 이거 하는 것 올려보려고 했더니 더 어수선한 것 같아요. 이것도 자주 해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어수선해요. 어수선하고 아무튼 됐어요. 오, 너도 일단, 아, 마사가 안 말라가지고, 말라야지 그냥 싹싹싹 들어가는데 안 말라가지고 하기가 나쁘네요. 이 마사를 샀는데, 예, 씻은 마사를 그냥 넣어가지고 말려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씻은 마사를 그냥 봉투에다 넣어가지고 그냥 파시네.
예. 말려가지고 딱 해서 해야지. 말은 그냥 이 유튜브님한테 산 건데 말은 그냥 아주 그냥 이런 거 또 팔려면은 모래 같은 것도 팔려면은 싹 깨끗이 씻어가지고 말려가지고 그렇게 해야지. 예. 그분도 입만 사는 것 같아. 하는 거 보면. 이름은 안 밝히지만 좀 털털하니 사람이. 예, 움직이지 마라. 예. 힘들게 신고 있으니까 움직이지 마라. 이건 파시는 거 말려가지고 그냥 봉투에 따박따박 넣어가지고 파셔야지. 아유, 저는 모르고 샀죠. 마른 건 줄 알고 샀죠. 또 와서 보니까 젖어있네. 그분 유튜브 찍은 거 보면은 말이 밑도 끝도 없어요. 앞뒤가 없어요. 앞에 하다가 그냥 뚝 빼먹고 뚝 잘라먹고 <laughs> 그분한테 산 거예요. <laughs> 어렵네요. 이렇게 안 하다가 찍으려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손톱 다칠까봐 이렇게 하려니까 힘이 들어가갖고 움직이면 안 돼. 됐어. 나도 됐고.
얘는 조금 복토를 더 해줘야 되겠어요. 다시는 사지 말아야지. 이게 마사가 젖어가지고 이러면 팔고도 욕먹어요. 이렇게 마사가 키핑장에 있어가지고 제가 안 가지고 왔더니 마사를 깨끗이, 저도 깨끗이 씻어가지고 그냥 맑은 물 나올 때까지 저는 씻어요, 마사를. 그래갖고 햇빛에 딱 널어요. 널었다가 굵은 마사도 그렇고 널었다가 그렇게 쓰거든요. 그렇게 해서 파셔야지. 이게 뭐야, 이렇게 젖은 마사를 갖다가 이렇게 팔고 그러면은 이게 잎이 묻히면은 이게 상토에 묻혀갖고 잎이 썩어요. 그러면 또 곰팡이가 나가지고 무럭무럭 또 죽어요, 얘들이. 그래서 이 밑으로 이 마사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중요해요, 이게. 그래서 젖은 마사는 이래서 나쁜 거예요, 이게. 안 좋은 거예요. 나쁜 게 아니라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마른 마사를 써야 된다 이거예요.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모래만. 모래가 이렇게 껴 있으면은 안 빼주면은 나중에 여기가 안에가 기스가 나요. 애들 잎장 밑에가 기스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말이 없어지네요. <laughs> 말이 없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언박싱 하는 걸 안 찍다가 찍으려니까 더 어색하고 자주자주 해야 되는데 자주자주 못 해가지고. 그리고 이걸 빠름빠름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못해요. 빠름빠름으로 하는 걸. 그러니까 <laughs> 제 나이에는 뭐 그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모르죠. 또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은 애들이 다 가르쳐 준 사람들이에요. 제 나이에 이렇게 막 그런 거 하고 튀네 하고 그런 사람들은 애들이 이거 봐요. 이파리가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이게 속으로. 그래서 이게 어렵네요. 이제 자주자주 해야 되겠어요. 그래야지 저도 늘죠. 응? 목소리도 켜들어가고. 이거 봐, 이파리 봐. 이거 봐. 이렇게 이파리가 모래 속으로 들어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상토에 저기서 썩어요. 그래서 얘는 됐어. 그래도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심었죠? 힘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